M을 알잖아요. 그쵸? M의 제곱. 대신 N은 모르지. N은 모르죠? 맞지? X좌표만 유일하게 알 수 있는 거야, 지금. 그치? 그럼 여기다가 그냥 Q라고 두면은 M을 알고 있다고 치면 피, Q 미지수 딱 두 개로 처리하고 시작할 수 있다 이거지. 그러면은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적분을 해보는 거예요. 우리 적분 배웠잖아요. 그쵸? 자, 어떻게 되죠, 여러분? 이거 적분? 삼분의 P의 X 마이너스 M의 몇 제곱? 세제곱 플러스 뭐예요? Q X 플러스 어떤 어, 상수, 적분 상수로 이렇게 끝낼 수 있다 이거지. 이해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아까 여기도 그렇고 변곡점에서의 접선을 내가 앞으로 어떻게 약간 변곡 접선이라고 얘기할게요. 왜냐면 좀 특별하거든요. 왜냐면 봐봐. 이렇게 약간 관통되는 게 되게 흔한 경우는 아니잖아요. 변곡점에다 접선을 쓱 그어버리면은 이렇게 관통된다고. 우리 교점의 종류 몇 가지 있었죠? 세 가지 있었거든요. 어떤 거 있었죠? 그냥 관, 이렇게 쾅 지나가는 거, 인수 하나 갖는 거 기억나죠? 그 다음 또 접하는 경우 두 개. 그 다음 세 번째 뭐였죠? 요거였죠. 그 세제곱짜리 삼중근이라 했던 거 기억나요? 여기서 그럼 근을 몇 개 가죠? 인수를 몇 개 가죠? 세 개 갖는 거 기억나지? 어, 요걸로 이제 세어볼 수가 있어. 자, 보시면은 이런 거예요. 그래서 어, 만약에 변곡점이 있는데 우리가 변곡 접선을 알고 있을 때 얘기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우리가 차의 함수 기억나요? 둘이 빼가지고 인수 관점에서 했던 거? 두 함수가 있을 때 둘이 교점했을 때 둘이 빼가지고 그 함수 가지고 함수 만들 수 있었잖아요. 예를 들어서 봐봐. 에프엑스가 있는데 만약에 접선이 있다 쳐볼게. 근데 이 접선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변곡 접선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상황이냐면 이런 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에프엑스가 있는데 어 여기서 지금 만약에 이쪽이 변곡점이라고 치면은 여길 지나가는 요 지금 변곡 접선을 알고 있을 때 요 식을 알고 있을 때, 요 식을 알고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했어요? F 빼기 어, 변곡접선 하면은 인수 관점에서 식을 세울 수가 있잖아. 그치? 그때 어떻게 세우면 될까요, 여러분? 일단 최고차항 계수는 모른다고 치면 P라고 두면 되는 거고, 인수 몇 개 가져요, 여러분? 여기서 예를 들어서 내가 M이라고 한번 해보죠. 변곡점이니까 X좌표가 X는 M이야. 그럼 어떻게 세울 수 있어요? 여기 인수 어떤 걸 가져? X 마이너스 M을 몇 개 가져요? 세 개 갖는다 이거지. 이해됐습니까? 아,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파악할 수 있겠다. 이해됐어요? 음, 어, 너무 중요합니다. 오늘 그거 싹 다 외워야 돼요, 여러분. 오늘 한 거 또 녹화 안 되는 거 아니겠지? 나 진짜 너무 무섭다, 이제. 항상 이렇게 이쁘게 정리하는 날에는 무조건 녹화가 안 돼요. 다 외웠어요, 여러분. 좋습니다. 다 외우셔야 돼요, 지금. 음. 여러분, 지금 삼 분 드릴 테니까 얼른 외우세요, 지금. 빨리 외우세요.
여러분 보세요. 또 하나 더. 음, 우리 예전에 그거 기억나요? 몇 대 몇 대 몇 대 했던 거 기억나요? 어, 그 자- 가장 중요한 점 뭐, 뭐 있었지? 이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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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총 다섯 개. 맞지? 어, 그 다음에 우리가 했던 거 보시면은 이렇게 내려주시고요. 요것도 이렇게 내려주시고, 요것도 내려주실게요. 계속. 어, 요것도 내려줄게요. 자, 그때 보시면요. 자, 여기 이렇게 봤을 때 얘네 어땠어? 얘들아? 길이가 같았죠. 그쵸? 맞습니까? 그래서 요 다섯 개 점이 앞으로 비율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텐데, 여기서 항상 우리는 어떻게? 이 녀석들은 항상 어, 요 X좌표들은 항상 간격이 일정하죠. 얘들아, 수원에서 뭐 있었지? 무슨 수열? 등차 수열. 맞습니까? 어, 그래서 등차 수열을 이룬다는 거. X좌표가 어떻게 한다? 요 다섯 개가 항상 어떤 거? 등차 수열을 이룬다는 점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네모를 싹싹 이어보시면요. 얘 봐봐. 얘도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쓱 변곡점을 지나가면은 얘랑 얘랑 어때? 이 점에 대해서 대응되는 점대칭이죠. 맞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 얘도 길이가 똑같죠? 맞습니까? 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들아? 어, 여기서 보면은 이 녀석이랑, 오이, 이 녀석이랑 이 녀석 평행하고 이 녀석 이 녀석 평행하고, 그쵸? 그럼 이거 무슨 사각형이에요, 여러분? 어, 평행사변형인 것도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아까 여기서 좀 중요한 거는 요거야, 얘들아. 어, 변곡점이 나왔을 때 변곡 접선이랑 같이 나오면은 어, 요거, 요거 좀 익숙하지 않잖아요. 근데 이거 되게 중요해요. 어, 다 외우고 가셔야 돼요. 여러분, 이거 새로운 거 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막 쓰잘데기 없는 거 하는 거 아니거든요. 이거 전부 다, 다 써먹을 거야. 그리고 앞으로 써먹어야 되는 내용인데, 어, 사실 뭐 우리 기말고사 때는 사실 이런 것까지 할 시간이 없었거든요. 어, 그래서 사실 안 한 것뿐이지, 어, 요거 막 되게 부가적으로 선택적인 내용이 아니에요. 무조건 다 알고 가야 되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잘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음. 좋습니다. <laughs> 두 번째 주제. 변곡점에, 오늘 변곡점 시리즈 할 겁니다. 그래서 변곡점에 대한 엄청 중요한 내용들 다 한번 다뤄볼 겁니다. 아이고. 아이고. 음, 같이 필기해 주세요. 어. 어, 얘들아, 아까 변곡점을 알고 있을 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이 있었잖아요. 그쵸? 근데 너희들이 걱정할 거야. 어, 근데 만약 쌤, 변곡점 못 구하면요? 그럼 앞에서 했던 내용들이 아무 쓰잘데기가 없죠. 그쵸? 그래서 이번에는 변곡점을 구하는 방법이에요. 변곡점을 손쉽게 빠르게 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결론부터 얘기하면 주제는 세 근의 합이 어 이제 삼 곱하기 변곡점이랑 똑같다라는 내용이거든요. 일단 증명 한번 살짝 간단하게 할 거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바로 외워주신 다음에 문제 푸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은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 어떤 삼차 함수가 있다고 쳐볼게. 그때 내가 이렇게 해볼게. 일단 설명만 들으세요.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디라고 해볼게요. 그때 예를 들어서 어떨 때는 괜찮냐면은 예를 들어서 영, 또 어떤 거? 뭐 케이라는 상수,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엠엑스 플러스 엔이라는 어떤 직선까지 얘기를 해볼게요. 여기서 보시면은 얘는 뭐니, 얘들아? 영은 뭐야? 해석, 방정식에서 해석할 때 뭐예요, 여러분? 방정식에서 방, 이걸 지금 방정식이라고 하잖아, 그치? 맞습니까? 방정식에서 얘는 뭐예요? 얘는 뭘 의미야? 얘는 삼차 함수 의미하잖아. 얘는 뭘 의미해요? 어떤 거?
X축 의미하는 거 맞죠? 맞습니까? 어, 그리고 K는요? 그냥 상수니까 상수 함수 맞지? 맞죠? K는 상수 함수. 그 다음에 얘는요? 그냥 직선이죠. 이해됐습니까? 어. 이런 경우에 우리 예전에 했었던 이제 그 여기 지금 세근의 합은 삼 차 방정식, 고차 방정식이라고 해가지고 우리 예전에 뭐 배웠었냐면은 근과 계수 관계 했던 거 기억나세요? 근과 계수의 관계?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했던 건데? 기억나세요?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삼 차 함수가 이렇게 있어요. 자, 그때 이렇게 해가지고 자, X축이 있다고 쳤을 때 예를 들어서 어, 여기 P, 그 다음에 여기 Q, 그 다음에 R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일로 와봐 얘들아. 요거는 영이라고 했을 때 공식 뭐였죠, 명우야?
음,
이거는 영이라고 했을 때 X가 P, Q, R 나오잖아요. 그치? 어떻게 했죠?
A,
P 더하기 Q 더하기 R은 뭐였어? 마이너스 A분의 B 기억나세요? 기억나니? 어. 우리 이 차, 이 차 방정식 할 때는 똑같잖아. 두 근의 합, 그치? 맞습니까? 어, 삼 차 방정식 똑같이 이렇게 이루어졌다 이거지. 이해됐습니까? 어, 그래서 우리는 요거 가지고 한번 해볼 건데, 자, 봐봐, 얘들아. 어, 여기서 이렇게 해볼게요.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D라고 해볼 거고, 자, 그때 미분 한번 해볼게요. 에프프라임엑스가 어떻게 돼, 얘들아? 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어떻게 돼요, 여러분? 이 비엑스 플러스 C지. 맞니? 자, 얘들아, 아까 했던 기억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 변곡점은 뭐였죠? 도함수의 뭐였어요? 도함수의, 도함수는 뭐야? F'이지? 도함수의 뭐라고 했어? 극점이랑 똑같다고 했죠? 기억나요? 그럼 우리 혹시 이거 기억나요? 그 뭐냐, 꼭지점 구하는 공식 기억나요? 이 차 함수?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했을 때 꼭지점 뭐예요, 여러분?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기억나니? 그럼 여기서 그 식 써봐. 어떻게 돼요? 어, 응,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육에이분의 뭐예요? 이비죠. 맞습니까? 요게 꼭지점이죠. 그쵸? 이 녀석. 근데 그 꼭지점 x좌표가 뭐라고 했어? 변곡점이라고 했죠. 맞습니까? 어, 그럼 우리가 변곡점을, 우리가 변곡점을, 변곡점을 내가 임의로 내가 알파라고 한번 더 볼게요. 이해됐니? 그럼 우리가 이거 어떻게 쓸 수 있니?
마이너스 뭐라 쓸 수 있어요? 삼 에이분의 b라고 둘 수가 있죠. 맞습니까? 자, 봐봐 얘들아. 여기서 아까 P 더하기 Q 더하기 R은 마이너스 a분의 b였죠. 맞니? 얘는 뭐야 얘들아? 어떤 합을 의미하는 식이었어. 세근의 합을 의미하는 식이었어. 근데 여기 지금 보이세요? 마이너스 a분의 b? 맞니? 그럼 우리 어떻게 쓸 수가 있어요? 보시면은 삼 알파는 뭐라 쓸 수 있어요, 여러분? 마이너스 a분의 b라고 쓸 수가 있죠. 맞습니까? 이해돼? 그러면은 아까 마이너스 a분의 b는 뭐였어, 얘들아? 뭐였니, 얘들아? 세근의 합이랑 아까 똑같은 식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결론은 변곡점 곱하기 삼 했을 때 어, 세근의 합이랑 항상 일치한다 이거야. 알겠니? 어, 그래서 요걸 잘 정리해 주셔야 됩니다. 이게 주제예요. 이게 증명한 거예요. 그래서 음, 추가적으로 더 설명할게요. 음. 요거랑 똑같죠. 마이너스 a분의 b. 얘들아, 잠깐만. 자, 근데 여기서 봐봐. 그럼 변곡점은 마이너스 a분의 b에 의해서 결정이 돼요. 방정식에서. 그치? 맞니? 그러면 여기서 얘네 네 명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항은 누구예요? 앞에 두 개. 그치? 어, 요 녀석만 바뀌지 않으면은 무조건적으로 어때요, 여러분? 무조건 변곡점은 딱 마이너스 a분의 b는 어, 삼 곱하기 변곡점으로 항상 고정이 된다 이거야. 알겠니? 그래서 방정식을 딱 세웠을 때 는 영이거나 는 k거나 는 엠엑스 플러스 n, 즉 일 차까지만 돼야지 어때요? 변곡점이 계속 바뀌지 않고 나온다 이거지. 근데 만약에 이 차 함수랑 나왔어요. 뭐 이 차식이 나와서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에 영향을 주잖아요. 그쵸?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변곡점이 변화하는 시기가 온다 이거죠. 이해됐습니까? 음. 아직은 적용이 잘 안 될 거거든요. 일단은 개념부터 완벽하게 지금, 어, 지금 한 거 계속 지금 정리해 보시고 그 다음에 적용 한번 해볼게요.
그래프를 통해서 알아볼게요. 됐나요, 여러분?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보시면은 예를 들어 이제 에프엑스가 있다라고 쳐볼게. 자, 에프엑스가 있는데 어, 에프엑스는 우리 아까 말한 대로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디라고 쳐보죠. 이해돼요? 자, 그때 보시면은 얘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얘들아. 첫 번째, 자, 보시면은 여기서 이렇게 x축이 쓱 나와가지고 어, x축과의 교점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얘들아? 자, 보시면은 첫 번째는 에프엑스랑 x축과 만나는 경우야. 는 뭐라 써야 돼, 얘들아? 영이라고 쓰죠? 맞습니까? 어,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일단은 기준은 이렇게 잡을게. 거기 보시면은 어, 기준은 무조건 여기 나와 있는 변곡점이 어, 변곡점이 알파라고 둘게요. 이해됐니? 어, 변곡점은 무조건 알파라고 두고 생각을 해볼게. 자, 그러면 우리가 x축과 만나는 경우가 있을 거야. 문제에서, 시험장에서. 그때 여기 세 근의 합, 그게 뭐가 되겠어요, 여러분? 여기서는 어, 세 근의 합이 뭐가 돼, 얘들아? 아까 마이너스 a분의 b로 구하면 될 거고, 그치? 그때 결과는 뭐야? 무조건 삼 곱하기 알파다 이거죠. 맞습니까? 아까 세 근의 합은 뭐라고요? 무조건 삼 알파. 요걸 한다 했잖아, 그치? 자, 그 다음에 요것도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는 어, 교점일 때랑 접점일 때 다 해볼 거야, 지금. 자, 보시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접하는 지점일 때, 예를 들어서 상수함수, 예를 들어서 k라고 나와 있는 케이스처럼 k일 때 한번 해볼게요. 딱 접할 때, 얘들아. 자, 그러면은 이때 그 접점을 내가 한번 x값을 p라고 해보고 여기를 q라고 해볼게요. 괜찮아요?